평생 냉증으로 고생했다면 이 영상을 보세요. 체온 일 도 올리는 따뜻한 습관 최종 세 가지 대공개. 다른 분들도 함께 건강해지시도록 좋아요 먼저 부탁드립니다. 삼십 일 겨울 프로젝트 Day 십오. 체온 일 도를 올리는 것은 면역력을 삼십 퍼센트 높이는 것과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생활 속에서 평생 냉증을 탈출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쉬운 습관 세 가지를 일 분 안에 알려드립니다. 아침에 마시는 찬물은 위장을 놀라게 합니다. 미지근한 물 한 컵이 장기를 부드럽게 깨우고 몸속 순환을 시작합니다. 따뜻한 생강차나 계피차는 몸의 심부 체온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. 식후 삼십 분 따뜻하게 드세요. 앉아있거나 서 있을 때도 삼십 초씩 발끝 펌프질을 하면 하체 순환이 즉각 개선되어 전신 체온이 상승합니다. 이 세 가지 습관으로 냉증과 영원히 작별하세요. 저장하시고 오늘부터 따뜻한 습관 시작! 댓글 남겨 함께 건강해집시다.